자, 아직까지는 좀 괜찮을 거예요. 문제가 어렵긴 한데. 자, 이 문제도 일단은 아까 앞에 거보다는 조금 까다로울 수 있는데 왜 그러냐면 삼차 함수라고만 나와 있지 딱 한 개를 구하는 게 아니야. 이런 게 좀 어려워. 모든에 대해서 어떤 식의 최대 최소 구하는 문제. 자, 그럼 일단 삼차 함수인데 저기 나와 일단 분수식을 먼저 봐봐. f의 영하고 f prime 영은 각각 삼차 함수의 뭐하고 뭐야? 어? 어머? 삼차 함수식이 있어. 이거 이런 거 바로 읽어야 되는데 거기다 영 집어넣으면 상수항 나오지 않냐? 근데 미분한 다음에 영 집어넣으면 원래 함수의 몇 차 항 계수 나와. 그지? 그러니까 삼 차 항의 계수가 전혀 중요하지가 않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없어도 돼. 삼 차 항의 계수를. 자, 그럼 일단은 저 식을 한번 그냥 분석해봤어요. 그냥 문제 풀 때 사실 그런 거 모르고 푸는데, 근데 이게 복습을 할 때는 이렇게 조금 이제 분석을 해보자는 얘기야. 자, 일단 결정적인 조건이 가번에 나와 있지, 가번에. 일단 삼 차 함수 그래프는 반드시 x축과 적어도 한 번은 만나야 돼. 한 번은. 그런데 걔를 꺾어 올렸더니 그 지점에서 마이너스 일에서만이야. only 미분이 안 된답니다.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무슨 점을 갖는다는 얘기야? 여기에서만 뾰족점을 갖는다는 얘기지. 이해 갔어요? 이중근이 아니야. 마이너스 그냥 무조건 그냥 지나가는 실근입니다. 이렇게 지나가든 이렇게 지나가든. 어, 알았어. 일단 마이너스 일을 갖다 지나가는 그래프를 일단 그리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삼 차 함수가 x축과 만나는 거지. 얘도 머릿속으로 바로 찢어야 돼. 함수로 y equal 에프엑스가 y equal 영이라는 x축과 영과 아, 삼과 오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답니다. 적어도 한 개의 실근. 어머, 근이 또 있네. 마이너스 일 말고. 근데 이 새끼에서는 지금 미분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미분이 되는 거지. 왜 여기서 미분이 안 된다며. 어, 그러면 여기 있는 근은 무슨 근이란 얘기야? 이중근 이상이란 얘기야. 이중근 이상. 근데 얘가 삼 차 함수기 때문에 삼 차 방정식의 실근은 많아야 세 개지. 그럼 이 새끼 실근 하나 있는데 이게 삼중근이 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이중근 원래 이상인데 얘는 정확하게 이중근 딱 이렇게 읽어야죠. 자, 이제 그래프 한번 도전해 볼게요. 야, 그럼 대충 이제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는 얘기인데, 에프엑스 그래프. 자, 맞은 사람도 이제 요런 거는 조금 놓친 게 있으면 반성을 하시면 돼요. 자, x축에서 마이너스 일에서 일단 만나야 되고요. 여기 삼하고 뭐 오 사이에 몰라, 씨 어딘지. 여기 뭐 이중근 하나 이렇게 있다는 얘기잖아요. 이렇게. 알파라고 놓을게요. 알파. 자, 그래서 보통 그래프를 당연히 이런 걸 그리는 거 당연히 괜찮아. 어. 뭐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지.
근데 놓치지 말고 최고차가 양수한 말이 없기 때문에 음수도 그려보셔야 돼요. 습관적으로. 음. 자, 이렇게 생길 수도 있지만 얘가 마이너스 일에서 이중, 아, 그냥 실근을 갖고 삼과 오 사이에 이중근을 갖는데 최고차의 계수가 음수일 수도 있으니까 뭐 이런 그래프도 그려봐야죠. 이렇게 내려갔다가 되게 어색하긴 하죠. 이런 그래프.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저 구하라고 하- 구하고자 하는 분수식이 최고차의 영향을 안 받으니까 그냥 아무거나 하나 자꾸 그냥 풀어도 상관없어요. 답에는. 자, 그래서 일단 이 두 개 그래프를 보시고 식을 갖다가 만드시면 이렇게 되시겠네. 함수 에프엑스는 자, 계수를 일로 보고 풀어도 되는데 그냥 풀이할 땐 정확히 해드릴게요. 모르니까 a라고 쓰시고 x 플러스 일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알파가 이중근이니까 두 놈이 들어가 있는 거지. 자, 여기서 단 알파는 삼과 오 사이 뭐 이런 거 써주시면 좋고요. 괜찮아? 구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말하는 지금 조건을 가지고 이제 요거를 갖다 이제 구해보시면 됩니다. 에프 영하고 에프 프라임 영. 자, 일단 가장 먼저 에프 영부터 한번 구해볼까요? 에프 영. 에프 영을 구하면은 여기 영 넣으면 일 나오고 여기는 알파 제곱 나오고 a의 알파 제곱이네. 됐지? 자, 그 다음에 <laughs> 미분이 좀 짜증나네요. 도함수 f prime x. 자, 미분 앞에 거 하면 날라가시고 a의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더하기 얘 내비두시고 뒤에 거 미분하면 이가 앞으로 나가지. 이에이에 x 플러스 일에 x 마이너스 알파. 자, 여기다 이제 영을 집어넣어서 f prime 영 구해봅시다. 영 집어넣으면 어머, 이 새끼랑 같은 거 나오네요. a 알파의 제곱. 그다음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은 플러스 일 마이너스 알파니까 마이너스 이에이 알파 이렇게 나오시지. 자, 구해서 구하고자 하는 분수식 f의 영분의 f prime 영을 갖다 구하시면은 아까 예상대로 a가 전혀 영향을 못 미치잖아. 지워지니까 이렇게 지워지잖아. 지워지지. 자, 그래서 f의 영이 분모로 가니까 알파 제곱만 싹 들어가시고 그 다음 여기는 알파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 알파 이렇게 되시겠네요. 자, 분모가 항이 하나일 때는 쪼개는 게 좋지. 그래서 이렇게 쪼개면 일 마이너스 알파분의 이. 자, 단 알파는 삼과 오 사이. 이게 무슨 함수니 이거? 분수함수죠. 분수함수. 그려야 돼. 찍지 말고. 자, 분수함수는 특징이 점근선이 있다는 게 특징인데 얘는 변수가 알파니까 알파 이퀄 분모가 영이 되는 점근선 하나랑 얘가 지워졌을 때 남는 거 일이라는 점근선, 이렇게 두 개 점근선이 나오시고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일로 붙어야지. 그래서 분자의 상수가 음수이면은 점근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사분면과 사사분면 이렇게 그려져요.
어차피 이 문제는 좀 헷갈려도 상관없어요. 왜 최대값하고 최소값을 곱하는 거기 때문에 어, 상관없어. 자, 근데 정확히 풀면 일단 그래프가 이렇게 생기고요. 삼과 오 사이에서 이제 제한 변역 집어넣어서 최소값, 최대값 딱 구하시면 됩니다. 여기가 최소, 여기가 최대. 그러니까 그래프 잘못 그리면 맨 끝에 최대, 최소 차를 구하라고 하면 잘못하면 틀려. 어, 그러니까 일단 정확하게 이렇게 푸는 게 맞아요. 삼을 갖다 집어넣으면은 여기다 집어넣는 게 안 빠르죠. 얼마야? 최소값? 삼 집어넣으면 삼분의 일이니? 최대값은 오를 갖다 집어넣으면 되지. 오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이니까 오분의 삼인가? 오분의 삼. 두 개 곱하기 하시면 답이 오분의 일 나오시네요. 오분의 일.